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쇼타임으로 갈게요. 이블린이 3마리, 6블린인데? 여기서 이블린 헤드라이너 나오면 바로 6마리잖아. 아니 근데 쇼타임인데 <laughs> 이블린 1코 reroll deck 보긴 좀 그렇죠. 이거 하면은 주문술사 고정인데 아이템도 딱히 주문술사스럽진 않다. 물론 뭐 내셔 가면 되긴 하는데 이게 갈까? 9레벨까지 달리면은 소나 헤드라이너 노려볼만 하거든요. 열혈팬을 좀 버리더라도 이게 나을 것 같은데? 내셔 하나 만들어주고 열혈팬을 좀 안 받더라도, 그리고 5레벨에 애니 들어가서 3 주문술사 받아주면은 될 것 같아요. 다음 턴에 레벨업하고 애니 넣어가지고 3주문술사 받고 무조건 연승 유지하면서 가야겠다. 그러면 레벨업하고 3주문술사 받겠습니다. 걔는 띄워는 놓을까? 오, 세라핀 이성. 아, 근데 아쉽다. 얘를 헤드라이너로 안 먹었으면 세라핀 헤드라이너로 나왔겠네요. 그래도 뭐 먹겠습니다. 좋아요. 그냥 케넨도 팔고 10원 이자 보겠습니다. 뭐 여기는 딜이 없어서 이길 거고, 한 6레벨쯤에 헤드라이너 한번 가르고 reroll 좀 쳐볼까? 6레벨쯤에? 6레벨이면은 7레벨 헤드라이너로 나오니까, 아니면 7레벨까지 그냥 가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7레벨에 하면은 8레벨 거 나오니까 7렙 reroll이 괜찮을 것 같은데? 쇼진 가자 그냥. 이러면 쇼진 복원 내셔로 세라핀 갈라줄 용으로 하나 집어놓고 이거 레벨업을 해서 그 난동꾼 세트를 하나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줄게요. 그리고 쇼진이랑 복원까지. 아이템이 굉장히 빡세게 잘 맞췄네요. 이거 이기면은 애니 팔고 20원 이자 보겠습니다. 인재물색하면은 헤드라이너 그냥 아리나 그런 거 먹으면 굳이 소나 안... 아니 근데 헤드라이너 확률로 5코 2성을 한 번에 먹는 게 너무 좋아서 이거는 인재물색은 굳이 안 할 것 같아요. 살인술사 가자. 어차피 소나는 확정이야. 소나는 무조건 헤드라이너로 먹어야 돼. 5코 2성을 한 번에 먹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9레벨이면은 10레벨이라 헤드라이너 확률이 쇼타임이 무조건 9레벨에 소나 헤드라이너 한번 먹어야 돼. 그게 무조건 개이득이야. 저주받은 왕관? 여기 질수도. 야, 이거 이성이 너무 많이 붙었는데? 아, 하필이면 저주받은 왕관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운이 안 좋았네요. 10연승까지 노려볼만 했는데 이거는 좀 운이 안 좋았죠? 하필이면은 저게 있네. 좀 짓고 싶은데 니코 좀. 근데 열혈팬이 없네. 릴리아가 없어가지고. <laughs> 다시 찾지 뭐. 이렇게 갑시다. 오케이, 릴리아 나이스. 또 열혈팬 받아가지고 저기 워모그 하나 들어갔네요. 좋습니다. 뭐 뒤로 다 빼고 얘한테 가고일 넣어주고 원탱 세워도 되긴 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할게요. 그냥 수호자만 하나 넣어주고 가고일 원탱을 갈까? 에코한테 결국에 이제 가고일 들어갈 텐데. 아니 얘 워모그 들어가는데 왜 이렇게 높지? <laughs> 여기도 저주받은 왕관이구나. 아, 나 진짜 이게 내가 이게 연승이 끊어질 수가 없는 조합인데 저주받은 왕관이 두 명이나 있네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라서 <laughs> 나는 괜찮은데 이제 다른 애가 변수를 만들어낸 거죠. 다른 애들이. 어쩔 수 없네요. 질 수밖에 없네요. 아쉽다. 그냥 9레벨까지 이걸로 달려도 될 것 같은데 3코짜리 헤드라이너로 중간에 한번 갈랐잖아요, 릴리아에서. 그래서 아까 제가 7레벨에 reroll 한번 치어서 헤드라이너 바꾼다 그랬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9레벨까지 그냥 이걸로 달려도 될 것 같고. 어쩌다 보니까 디스코가 받아지네 이게. <laughs> 용발톱이랑 이게 뭐 태블망 하나 올려도 되긴 하는데 안 올리겠습니다. 그냥 탱템이나 볼게요. 이거는 굳이 뭐 태블망 올리지 말고. 다 좋게 풀렸죠. 아이템 같은 경우는 딱히 고통받은 거 없이 아이템이 다 잘 풀려가지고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코 하나? <laughs> 아, 근데 저거 먹어서 뭐하냐? 대격변? 사코이성 두 마리 나오고 일단. 근데 나 이거 어차피 나는 이게 덱을 바꾸는 조합이 아니에요. 주문술사 이거 먹어가지고 주문술사 덱을 가야 돼가지고 대격변은 아닌 것 같습니다. 판도라도 굳이 실버 저거 먹을 필요 없고 인제 와서 마지막 증강체로. 이걸로 치감 갈까? 맹렬한 공세로 치감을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구인수를 좀 먹고 싶었는데 구인수가 팔려가지고 소나용 구인수 하나 먹고 싶었거든요. 구인수가 재료가 다 팔려. 에코 나왔다. 이거 오주문술사 받으면 되겠다. 그러면 오주문술사를 받으려면은 디스코를 일단 빼야겠는데 디스코 안 받아도 돼. 오주문술사 받는 게 더 낫지. 덤불조끼까지 들어가겠습니다. 니코 아이템 미쳤네요. 굉장히 좋은 아이템으로 맞춰줬어요. 일단 니코는. 직스. 아 근데 아리가 KDA로 나와가지고 주문술사로 나왔으면 먹었을 텐데. 그리고 이게 지금 탱커가 얘가 이성이면서 워모그까지 열혈팬으로 받아서 이게 센 거지. 이거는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먹으면 더 약해질 것 같습니다. 딜러는 세지겠지만 덱파워 자체는 더 약해질 것 같아요. 이거 먹으면 그냥 9레벨에 한 번에 소나를 찾아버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또 크립전의 연승 여기 만나서 또 깨졌는데 여기는 이따 봅시다. 저주받은 왕관이라 제가 한 세네 번만 이겨도 죽거든요? 넌 죽었다. 이따 보자. 너는. 넌 내가 내 손으로 죽인다. 너는. 그냥 직스 넣고 마방각이나 넣어주자. 탱라인이 좀 모자랄 것 같아서 그냥 블리츠 넣어놓은 건데 그냥 빼자.
여기서 아이템 같은 경우는 쇼진을 하나 더 갈까? 오케이, 쇼진을 하나 더 가고 직사한테 일단 넣어놓자. 오케이, 9레벨 거의 다 쳤고. 몇 속사포냐? 사속사포네. 앞라인이 너무 부실해가지고. 그치, 세라핀이 터트려주고. 그치, 니코 안 뚫리죠? 좋아요. 뚫리네요. 잠깐만요. 아니 세라피나 스킬을 괜찮아, 이겼으면 됐어. <laughs> 그라가스 이성 드디어 붙었네. 이 세라핀을 팔고 다음 턴에 9레벨 찍히게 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이거를 갈라줘야 되기 때문에 세라핀을 팔면 곤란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은 냅둘게요. 다음 턴에 레벨업 하지 뭐. 뭐야, 여기 방금 만나지 않았나? 방금 전에 클론으로 만났었나? 그런가 봅니다. 아까보다 더 세졌죠? 전판보다 저는. 잠깐만, 여기도 더 세졌는데요? <laughs> 잠깐만. 앞에 CC기 맞았어. 졌네. P19짜리 세나라도 끊지. 괜찮아요. 이제 나 9레벨 가서 5코 헤드라이너 뽑으면 게임 터져. 구인수 있냐 혹시? 아, 구인수가 없네. 투쇼진? 템포를 높여라니까 컨셉에 맞게 투쇼진 소나를 갈까? 오케이, 세라핀이랑 에코 이성이랑 레벨업 한번 쳐주고 얘만 한 번만 넣고, 저 이거 1등이 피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를 좀 돈을 아껴야 될 수도 있어요. 용까지만 볼게요. 괜히 여기서 니코 팔고 바닥 털었다가 체력도 까이고 돈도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용 끝나고 큰 그림을 보면서 한 번에 덱을 갈아엎어야 되겠죠? 니코가 빠지면 탱커 라인이 너무 부실해져. 에코한테 뭐 넘기면 되겠지만 그래도 워모그도 빠지니까 열혈팬 빠지면서. 그렇지, 그렇지. 여기 이겼는데 이제? 클론이라 이긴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돈 모으겠습니다. 용에서 헤드라이너 팔게요. 니코 9레벨이라 10레벨 상점이라 지금 헤드라이너 확률이 70%거든요. 5코 헤드라이너 확률이. 무조건 소나로 뽑아서 갈아타겠습니다. 소나는 또 특히 좋은 게 주문술사밖에 없어. 시너지가 헤드라이너 나오면 무조건. 소나 같은 경우는 믹스마스터는 이제 고유 시너지라 단일 시너지라 헤드라이너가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무조건 주문술사기 때문에 소나가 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헤드라이너로. 그럼 바로 그냥 주문술사 소나 확정이기 때문에. 이거 봐. 나 이거 클론이라서 이겼던 것 같아 전판에. 용발톱이 좀 껄끄럽네요. 제가 마법덱인데. 괜찮아, 이길 수 있어요. 5코 헤드라이너만 먹으면 돼. 자, 이제 갈아탑시다. 소나! 소나! 그렇지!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 이게? 야, 이거 주문력을 줄까? 키아나도 쓸까요 이거? 5코 때려박는 게 더 셀 것 같은데 이거? 아유, 구인수가 없네. 시바락이랑 그러면 뭐 일라오이를 빼고 열혈팬 가도 되긴 합니다. 소나가 아이템이 구인수인가?
이렇게 주고 피바라기를 일라오이 자리에 키아나 하나 넣어주고 그렇게 갈 것 같아요. 근데 열혈팬이 어차피 안 되는구나. 아이고, 저 소나 죽어버렸네. 이거는 아리한테 넘겨줄 거고. 야, 아리야 빨리 나와라. 너 이거 딜러가 좀 있어야 되거든? 아니 이게 아리가 안 떠? 이 자리에 아리 들어가고 그냥 열혈팬을 안 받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열혈팬 안 받을 듯요? 아니 아리가 나와야 되는데. 어우, 딜 봐봐. 지긴 하는데 딜이 굉장히 강하네요. 아, 오! 뒷라인까지 잡았어. 야, P23이야. 이제 reroll 쳐야겠다. 니코 굳이 안 쓸 것 같고 일라오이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면 직스를 같이 쓰든가. 니코는 쓰지 마. 열혈팬 어차피 안 받을 거고. 야, 아리 이성만 좀. 그렇지. 키아나 이성 나이스. 조합은 일단 이렇게 갈 것 같아. 직스 자리가 약간 좀 비는 자리긴 한데 직스 자리를 좀 탱킹이 모자라다 싶으면 일라오이를 넣고 괜찮은 것 같다 싶으면 직스로 넣어서 마방각 그냥 효과 넣어주는 느낌으로. 일라오이 들어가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소나 스킬 쓰면 이거 케일 죽겠다 이제. 아, 씹혔어요. 아, 더럽게 세네 진짜. 일라오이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적응형 투구 먹으면 직스가 이성이 합쳐져가지고. 아, 저주받은 왕관 이거 빡세네. 아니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지는 거지 이걸? 내 조합으로 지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직스보다 일라오이가 맞는 것 같아. 소나 삼성? 케일한테 좀 멀어져 보자. 왜 지지? <laughs> 아니 진짜로? 힐링을 넣어줄까? 소나를 힐링으로 바꿀까 이거? 주문력이 좋아 보이는데 힐링을 가야겠다 이거. 소나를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될까? 아, 죽으면 안 되는데. 뒷라인 끊었잖아. 이겼죠? 힐링을 가자. 잠깐만요. 야, 왜 이렇게 세냐 여기? <laughs> 저주받은 왕관이긴 한데 나 이 힐링을 가야 될 것 같은데? 딜보다 저거 앞라인을 좀 더 튼튼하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상당히 강하네? 힐링이 더 나을 것 같아. 야, 근데 힐링 스킬 쓰기 전에 에코가 죽으면 안 된다. 그렇지. 어우, 그렇지 그렇지. 이게 훨씬 난 것 같은데? 힐링 넣어주는 게? 그쵸? 이게 훨씬 더 안정적이다. 아닌가?
소나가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더 안정적이다. 힐링 넣어주는 게 힐링 보호막이 더 안정적이네. 소나 훨씬 더 안정적이다. 나이스. 모렐로? 치감이 없죠 지금. 아, 있구나. 치감 있는데 이렇게 약한 거야? 구인수 하나만 딱 들어갔으면 좋겠다. 여기 완품템으로 구인수를 먹든가 해야 돼. 이거 재조합기 굴려야 돼가지고. 적응형 투구로 마나나 넣어줄까? 뒷라인 저거 소나 마나, 아니 거학을 갈까? 거학? 거학 소나 가고 그냥 주문력 늘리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거학 소나 하면 이거 다 터질 것 같은데 애들 진지하게. 아유, 방파자가 나오네. 방파자 키아나 가라. 아니 이게 거학 들어가면은 다 그냥 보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치, 소나 스킬 한 번 더 써주면은 컷! 이거거든. 들어가시고요. 야, 저주받은 왕관이라 한 방에 끝나버리네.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템포를 높여라 주문력 들어간 소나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데미지 개세다. 근데 이렇게 맞추니까. 알아봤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